파스텔들 진짜 많이 다녀와줬구나. 오케이. 오늘은 이어서 멤버들과 골키퍼 하기로 해가지고 일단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 들어왔는데 린밖에 디코에 없고 린도 귀 닫고 있거든?
파란색 동그란 거? 알았어.
이 지각생들 뭐야? 아직 리코랑 나는 없거든?
Hi.
Hi! 이 지각생들 뭐야?
보자 그 뭐냐 5분쯤에 온대.
응. 5분에 온대?
이야.
둘 다?
나나만.
나나만?
밥을 방금 다 먹었대.
근데 이 말도 없는 나머지 한 명은 뭐야?
1부 지각, 1부 지각, 1분 1, 2분 2분 1분 1부 지각, 1부 2부 지각, 2부 지각, 2부 지각.
1분? 2분 지각! 2분 지각! 2분 지각!
안 됐다 이거 흑돼지 이거 잡아가지고 구워 먹어 이거 뭐.
일단 노력을 해보자. 가야 돼. 안녕하세요.
와!
어?
와, 나 어이없어서 이마 탁 쳤다, 지금.
흑돼지
왜?
너, 와! 왜?
어?
왜?
와!
어? 왜?
지금 몇 시예요?
7시요.
예?
7시요?
아이고, 죄송해요.
7시요.
제가 시간을 1분으로 설정해놔가지고 2분이 약간 늦네요.
이 시차가 2분 차이 나는 나라는 없어요.
아이고, 제가 1분으로 시간을 해놔가지고요. 예.
시차가 없다고요.
아, 1분.
아, 2분이 늦게 되어 있네요. 예.
아, 그냥 2분이 늦으셨다. 나가.
<laughs> 미안하게 됐습니다.
다시 입장하세요, 당신.
아, 그래요? 알겠어요.
기회 드릴게요. 내 말 끊고 나갔어?
Hi, 용사!
<laughs>
안녕하세요.
그게 다예요?
아이고요, 귀여운 부키와 아우, 섹시한 린이 있잖아.
리코야, 3분이나 늦었네.
응? <laughs> 아, 그럼 3분 늦은 김에 5분까지 늦어볼까? 한 명이 아직 안 왔는데? 아, 왔네?
왔어.
<laughs>
그치만 나나는 이미 미리 얘기를 했단 말이요.
맞는데요. 그쵸?
아니,
미리 심지어 7시 전에 얘기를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나나씨.
했어요. 예?
아니, 아이고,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 컵밥이 목에 <coughs> 걸려
어머,
와.
가지고.
어머,
나나야.
와, 나나 오자마자 사과하는 거 봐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와, 누구라고 그냥,
나나야.
아, 죄송합니다.
와.
죄송합니다.
나나야.
아, 왜?
와, 세 번이나.
왜 나보다 늦었어? 빨리 사과 안 해?
나는 근데 나는 7시 되기 전에 이야기 다 했어. 나 밥 지금 다 먹어서
맞아, 얘기를 했어요.
아, 그랬어?
5분에 가능하냐고 난 미리 얘기했어.
예.
그치만 난 몰랐어.
그럼.
왜 나한테 얘기 안 했어? 나한테 사과.
와!
예?
네가 잘 봤어야지!
웃긴 사람 벌써?
근데 나나야,
알아요?
네.
나도 못 보긴 했어. 왜 그 따로따로 연락을 안 했어? 나도 린이 말해줘서 알았잖아. 왜 미리 미리 얘기를.
아니 근데 나는 알고 있었어. 나는 린이 당연히 다, 모두에게 다 이야기할 거라고 알고 있었는 게
아, 그래?
그쵸.
아, 그걸 알고 있었어?
애초에 린이 들어와 있었고 린이 대답을 해줬기 때문에.
아,
그치.
부키야, 부키야, 부키야!
저밖에 못 보긴 했어요. 예.
부키야!
시끄러워. 누구야?
야!
왜 불러, 왜 불러, 왜 불러?
나도 알고 있었어. 사실 내가 2분 늦게 들어와도 모두가 나를 아주
자, 코드 보낼게요. 코드 들어오세요.
네. <laughs>
오호, 재밌겠다.
빰빰빰 빰빰.
아무튼 저희 이제 갑시다.
오케이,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.
오케이. 좋아요.
잠시만요. 제
예.
재밌.
친구들에게 인사 한 번만 하겠습니다. 얘들아, 너넨 내 소중한 친.
감다살 레전드!
야, 인정 인정.
무슨 소리? 아니, 무슨 소리예요? 나도 아무것도 안 했어. 세상이 꺼진 것뿐이야, 리코요.
하하.
아.